자, 이번 시간에는 교재 백오십구 페이지에 있는 단면도에 문자 넣기를 해볼 겁니다. 자, 단면도에 문자를 넣을 때 단면도 문자 크기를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단면도 문자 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팔십이에요. 자, 그러면 문자의 스타일을 꺼내는 방식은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제일 처음에 모든 스타일은 요 메뉴 상태의 형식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질문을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하세요. 메뉴 막대가 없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시험장에서는 메뉴 막대 표현을 전부 다 기본적인 세팅으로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메뉴 막대 표시가 없는데 여기 역삼각형 부분 표시를 선택하면 밑에서 두 번째 메뉴 막대 표시 있죠. 요거 선택하시게 되면 위에 메뉴 막대가 나타나고요. 여기에서 형식을 가지고 보시면 모든 스타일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문자 스타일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문자 스타일이 나오는 것이고요. 이 문자 스타일을 이렇게 꺼내기 싫고 명령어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에스티예요. 에스티 엔터 누르시면 문자 스타일이 나오고요. 문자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예, 글꼴은 굴림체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굴림이 아니고요. 굴림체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높이는 팔십으로 선정하시면 돼요. 여기를 팔십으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팔십으로 선택하시면 이제 적절한 문자 높이가 들어가고요. 문자 높이 들어간 부분에서 이제 문자를 입력을 할 건데 문자 입력 방법은 뭐 엘티라는 명령어 방식도 있고 그냥 티라는 텍스트를 입력시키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문자 텍스트를 입력을 했을 때 이렇게 문자 편집기 창이 안 나올 경우에 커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 제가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편집기 설정에서 도구막대 표시를 하라고 하셨, 말씀드렸죠, 앞서. 이렇게 도구막대 표시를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엠텍스트를 쓰라고 말씀을 드려요. 엠텍스트가 수정하기가 되게 편리해요. 수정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그냥 윈도우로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글자를 쓰실 때는 이렇게 마우스로 rectang 드래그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문자 하나만 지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지금 아래 위로 문자가 돼 있을 때는 길게 직선을 하나 넣어요. 그리고 상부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보통 여기가 백삼십 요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요 가운데다가 엠티 엔터 하셔서 문자 높이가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팔십이라고. 지금은 제가 그 기존에 있던 걸로 해서 삼십으로 했는데 팔십이라고 해서 한글로 해볼게요. 걸레바지 하고 영어로 티에이치케이 백, 백이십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범위 설정 있잖아요. 이 부분이 너무 좁잖아요. 이 부분 이렇게 늘리셔도 되고요. 이 부분이 너무 작게 나오거나 너무 크게 나와서 불편하다라고 했을 때 문자 편집기 상태에서 여기 번개 표시 보이시죠? 여기에서 동적열을 선택해서 자동 높이를 선택하셔도 되고 열 설정을 하셔서 요 열 설정에 대한 폭을 조정하시면 돼요. 폭을 조정하시면 요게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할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thickness 기호는 소문자가 아니라 대문자로 표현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잘 보세요. 요거를 무브할 거예요. 무브해서 이렇게 글자 전체 크기 중에서 가운데 부분으로 맞춰 놓고요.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엔터 칩니다. 그리고 모르타르 위 비닐 시트 마감. 자, 이것도 좀 좁죠? 조금 더 크게 할게요. 자, 엔터. 콩자갈 다짐 네, 티에이치케이 팔십, 육십오. 예, 여기 왜 육십오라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백인데, 네. 뭐 어쨌든 본수 파이프. 그래서 지름 표시가 나오잖아요. 지름 표시. 그러면 지름 표시는 여기에 있어요. A라고 되어 있는데 지름 보이시죠? 지름 이십오. 그리고 골뱅이는 간격을 의미하는 거예요. 간격 이백오십. 그 다음에 질석 보온재 thickness, 그 다음에 오십. 자, 요렇게 하십니다. 요렇게 하고 나서 밑에도 들어가잖아요. 요렇게 밑에 들어가는 걸 잘 보세요. 이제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할 건데, 요렇게 두 번째 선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요렇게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나서 얘를 다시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해서 요 윗선 기준으로 똑같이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그럼 맞춰지죠. 요렇게 하나가 맞춰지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미러 할 거예요. 가운데 선 기준으로 반대로. 요렇게 하시면 아랫부분은 글자만 수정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 부분은 브레이크, 비 알 엔터, 브레이크로 해서 선택과 선택을 하면, 자, 선택, 선택하면 그 부분만 잘라지거든요. 이렇게 잘라지듯이 하시고, 다 끝나셨으면 도넛을 해요. 도넛 디오하고 내부 지름 영, 외부 지름은 백만 넣어볼게요. 좀 크게. 원래는 이십오예요. 백만 넣어보면 이렇게 크게 돼서 내가 어느 위치에 뭘 위치하고 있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요 크기는 사실 크지 않아요. 요게 이십오면 얘는 이십이죠. 이십 정도의 크기로 하시면 충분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넣는 글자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이게 어떤 글자를 어떻게 넣어요 라고 여쭤보실지 몰라서 제가 교재에다가 설명을 해놨어요. 백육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캔틸레버 부분, 자, 캔틸레버 부분은 액체방수 삼 차 모르타르 위에 더블유피가 워터 페인트, 수성 페인트라는 의미예요. 수성 페인트 마감을 하시고, 자, 기와 같은 경우에 시멘트 위 오피, 오일 페인트, 즉 유성 페인트를 마감하라는 얘기고요. 여기에 이제 방수층도 적어주시면 괜찮아요. 근데 그거는 기억이 안 나시면 요 정도까지만 적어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 바닥 부분은 역시 걸레받이 십팔 곱하기 십팔은 두께예요. 두께 곱하기 백이십으로 하시면 되고, 백팔십 안 하셔도 돼요. 백이십 하셔도 되고, 모르타르 비닐시트 마감, 뭐 콩자갈 다짐 이렇게 쭉 작업하시면 좀 전에 만들으셨던 요 작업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현관 앞에 인조석 물갈비나 또는 대리석, 대리석 타일 마감, 이렇게 고급 타일 마감 이런 식으로 써도 무방하시고요. 묵은 콘크리트라고 되어 있는데 묵은 콘크리트 하지 마시고 철근 콘크리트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철근 콘크리트 티에이치케이 백오십 와이어 메쉬 빼시고 밑창 콘크리트 잡석 다짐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천장 반자 같은 경우에 단열재 백, 티에이치케이 오십, 반자틀 사십오에 사백오십, 합판 천정지 마감, 반자 돌림까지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지붕 하부에 단열재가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위에 있는 단열재까지는 표현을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 일단 도면에도 단열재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지붕 내부에서도 지붕 내부는 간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달대바지는 사십오에 사십오 간격 구백, 그리고 달대는 사십오에 사십오 간격 구백, 십자 모치기 수평 깰 때 사십오에 사십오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고요. 커튼박스 표현이나 용머리, 용머리 같은 경우에 규조토 쌓기를 어, 모르타르 채움으로 진행해도 됩니다. 요즘은 규조토를 안 넣고 모르타르를 채우거든요. 그래서 모르타르 채움이 가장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그 걸레바지 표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걸레바지에 뭐 십팔에 백이십 하시고 이렇게 쭉 나가는 표현, 물끊기용 같은 표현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의 내용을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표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팔십의 두 배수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를 팔십으로 했잖아요. 여기를 팔십으로 했으면 제가 복사 하나만 해볼게요. 실표시를 할 때 요 팔십이면 요 팔십을 이렇게 다시 좀 지울게요. 지우고 어, 주방, 주방이다 라고 했을 때 주방을 이렇게 선택했을 때 요 선택 치수의 두 배, 백육십에서 백팔십 선이거든요. 백육십. 요 정도로 하시면 실표시가 충분하세요. 충분하시고 rectangle 하셔가지고 rectangle 하셔가지고 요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이렇게 각각 실명을 표현하면 되는데, 제가 주방할 때 이 사각형을 좀 크게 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요 테라스는 세 글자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셔서 하나의 위치를 잡아서, 즉 이렇게 해서 무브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의 위치를 여기다 잡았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잡았을 때 요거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해서 이렇게 직교를 켜놓고 거실이면 거실, 그리고 테라스면 테라스의 위치에다 맞게 딱 갖다 놓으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서 수정을 하시면 실명은 금방 표기가 될 겁니다. 문자 단면도에서 문자 표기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단면도 문자 표기는 계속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세요. 익숙해지실 때까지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작업을 하시다가 너무 익숙해지지 않으면 계속 외워버리세요. 이 글자체 자체를 외우시면 큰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